기자추 만지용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 관련된 이야기, 더 나아가 임영웅 씨가 소속된 물고기 뮤직에 대해서 취재한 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씨는 유명 연예인이죠. 그렇다면 그들의 실질적인 가치는 실제 매출을 기반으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자, 지난해에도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라서 임영웅 씨와 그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의 감사보고서가 보도가 됐었고, 그래서 매출 규모가 알려졌었죠. 그래서 지난해 이맘때 기사가 났던 것을 기억을 하기 때문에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지난해에는 5월 22일 날 감사보고서가 제출이 됐었는데 올해는 4월 4일 일찌감치 접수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저희가 감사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임영웅 씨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물고기 뮤직의 감사 보고서를 보면은요, 어느 회사의 감사 보고서도 그렇지만 임영웅, 땡땡땡 이렇게 그 연예인이 얼마 벌었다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자, 근데 왜 물고기 뮤직의 감사 보고서를 토대로 해서 임영웅 씨의 매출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냐? 그 이유는 사실상 임영웅 씨가 중심이 되어 있는 1인 기획사이기 때문이죠. 자, 이 물고기 뮤직 지난 2015년 설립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설립 10주년, 굉장히 의미 있는 해죠. 주주는 대표이사 신정훈 대표, 그리고 임영웅 씨가 각각 50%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일단 2024년 매출 궁금하시죠? 289억 원이었습니다. 임영웅 씨 1인이 올린 매출이 300억 원에 육박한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죠. 자, 그런데 그 전에 2023년의 매출이 360억 원 수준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다소 줄어든 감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고기 뮤직의 매출이 이 정도면은 이 중에서 임영웅 씨의 몫이 얼마인지 이게 가장 궁금할 텐데, 지난해 감사 보고서 기준에 따르면 임영웅 씨가 물고기 뮤직으로부터 받은 금액은 총 164억 원 정도입니다. 전년도는 233억 원이었으니까 다소 줄어든 수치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추정되는 용역비, 여기서 말하는 용역비는 정산금이 약 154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배당금 10억 원, 이게 더해지니까 164억 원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2023년의 정산금은 192억 원이었거든요. 이거에 비해서 약 38억 원 정도가 감소한 부분이 눈에 띄는데, 왜 그럴지 보면은 일단 공연 횟수가 줄어든 게 하나의 이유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니 연말에 고척동에서 임영웅 리사이틀 그렇게 장기간 오랫동안 했는데 횟수가 줄어드나요? 볼 수 있는데 정확히 그 기간에 봐야 됩니다. 2024년 12월 27일부터 2025년 1월 4일까지였습니다. 감사보고서는 지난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임영웅 리사이틀의 수익 일부는 2025년도 수익으로 잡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겁니다. 2023년도 감사보고서를 보면은요, 미지급금 31억 9천만 원 정도가 있었습니다. 즉, 미처 주지 못했던 금액을 2023년에 주게 되면서 그만큼 임영웅 씨 개인이 가져가는 수익이 늘었던 건데 2024년에는 미지급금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만큼은 줄어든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더 들어가 보면은요, 일단 영업수익은 360억 원에서 289억 원으로 감소를 했어요. 이 영업수익의 대다수 임영웅 씨의 활동이 다 포함이 됩니다. 음원, 음반, 공연 수입은 2023년 248억 원에서 지난해에는 224억 원이 됐습니다. 왜 그럴지 보면은 지난해에는 앨범은 온기 하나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컨텐츠 수입 감소가 꽤 큰 편이었어요. 2023년에는 50억 원 정도였는데 지난해에는 4억 7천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자, 근데 크게 늘어난 것도 있습니다. 뭘까요? 광고 수입입니다. 2023년에는 15억 원이었는데 2024년에는 33억 원, 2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광고는 그 연예인의 가치를 보여주는 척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일단 긍정적 이미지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 대중 대부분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해당 제품에 그 연예인의 이미지를 투영을 하고 사람들이 그 제품을 사게 만든다는 거죠. 자, 그런데 광고 수입이 15억 원에서 33억 원으로 늘었다. 그 이야기인즉 임영웅 씨의 광고 개런티가 올라간 것도 있지만 광고 편수가 증가했다고 볼 수 있죠. 그만큼 광고주들이 더욱더 임영웅 씨를 많이 찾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영업비용에서 눈에 띄는 것도 몇 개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급여가 6억 6천만 원에서 9억 3천만 원 정도가 됐어요. 거의 50% 정도가 올랐죠. 이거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급여가 올랐다는 건 기존에 있던 직원들에게 월급을 그만큼 더 많이 주고 있다. 그들의 일한 대가를 더 높게 쳐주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직원 수를 늘렸다. 이 물고기 뮤직이 점차 성장해가는 회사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퇴직급여도 5천만 원 정도에서 1억 8천만 원으로 늘었어요. 이건 뭘까요? 퇴직급여라는 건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많이 지급을 하게 되죠. 그만큼 직원이 늘어난 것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오랫동안 근무하는 사람이 늘어났다. 이런 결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험료는 14억 수준에서 16억 수준으로 영업비용이 증가했습니다. 자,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이겁니다. 앨범 제작비예요. 2023년에는 4억 4천만 원이었는데 지난해는 5억 9천만 원까지 뛰었습니다.
즉 전체 매출은 줄어들었어도 앨범 제작하는 데는 더 많은 비용을 쓰고 있다. 즉 앨범 완성도를 높이는 데는 돈을 아끼지 않는다. 더 많이 투자한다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반면 아티스트 활동비는 1억 4천만 원에서 9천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임영웅 씨가 TV라든지 외부 활동이 줄어든 탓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연 등 활동 외에는 대외 활동이 많지 않았죠. 지난해에는 삼시세끼 출연하는 정도 외에는 임영웅 씨를 딱히 볼 수 없었는데 그 전년도에 뭐가 있었죠? 임영웅 씨의 KBS 다큐멘터리도 있었고 좀 더 활발하게 여러 활동을 해왔다는 겁니다. 이런 차이에서 활동비 차이가 벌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당기 수익은 71억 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전년도는 85억 원이었으니까 이는 14억 원 정도 줄어든 수치라 볼 수 있죠. 자, 근데 매출이 줄었다고 해서 회사의 규모가 줄어들었다, 성장이 더디다, 이렇게만은 볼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회사의 안정성도 따져야 된다는 거죠. 일단 물고기 뮤직, 아티스트 정상비에 해당되는 용역비, 아티스트 활동비, 앨범 제작비 등을 제외한 영업이익은 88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회사는 더욱더 안정적이 됐어요. 왜 그럴까요? 2023년 기준의 부채 총계는 134억 원이었는데 2024년은 45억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90억 원 정도의 부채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만큼 회사가 안고 있는 부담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임영웅 씨에게 돌아가는 몫도 커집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임영웅 씨의 잠재적 재산인 물고기 뮤직의 자산 가치가 크게 늘었다는 거죠. 향후 이러한 미래 가치를 고려하지 않은 단순 자산만 고려하는 게 순자산인데 그 순자산이 287억 원입니다. 2022년 171억 원에서 2023년 236억 원으로 38% 증가했거든요. 근데 지난해는 236억 원에서 287억 원이 됐으니까 또다시 22%가 증가를 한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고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만약에 물고기 뮤직이 지금 이 순간 곧바로 회사를 청산한다고 하면은 임영웅 씨가 가진 50%, 절반의 지분에 대해서 돈으로 환산이 될 텐데 그 금액이 143억 원 정도로 지난해보다 크게 늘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또 다른 걸 보면은 우발부채와 약정사항에 당기말 현재 회사를 피고로 진행 중인 소송은 없습니다. 즉 법률적 이슈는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내용들은 제가 숨겨져 있는 얘기를 어디서 가지고 와가지고서는 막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면 물고기 뮤직을 치고 누구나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내용이에요. 즉 오픈된 정보를 갖고 제가 분석해 드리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렇게 2024년 감사보고서까지 제출한 임영웅 씨와 물고기 뮤직, 이제 2025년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올해 임영웅 씨의 활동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첫 번째 행보는 뭐였죠? OST였습니다. 새 싱글을 발표하는데 이 새 싱글이 바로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움의 OST로 쓰였죠. 사랑은 늘 도망가와 같은 리메이크곡이 아니라 신곡이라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임영웅 씨는 이에 대해서 드라마의 주제와 깊은 정서를 담아낸 웰메이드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팬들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드라마를 고심 끝에 선택했다. 드라마의 여운과 감동을 음악으로 한층 더 깊이 전하고 싶었다는 소감을 전했는데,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이후 임영웅 씨의 활동입니다. 자, 아직까지 공개된 건 없어요. 그럼 제 관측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는 올해 임영웅 씨의 정규 앨범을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정규 앨범, 가수에게 정규 앨범은 굉장히 남다른 의미가 있죠. 첫 번째 정규 앨범 I'm Hero가 언제였죠? 2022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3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이에 여러 노래들이 나왔었죠. 이 노래 신곡들이 모두 포함돼서 저는 임영웅 씨의 또 다른 전성기를 여는 두 번째 정규 앨범이 올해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그 앨범을 기반으로 해서 전국 투어가 다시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임영웅 씨의 전반적인 여러 프로모션 활동도 시작이 될 텐데, 과연 2025년 제 관측대로 실제로 임영웅 씨가 정규 앨범을 내게 될지 저랑 함께 기다려 보시죠.